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합니다. 어제였던 이십일일 민간인 사찰 의혹을 제기한 청와대 특별감찰반원 김태우 수사관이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검찰의 조사를 받기 위해 언론 앞에 잠시 모습을 드러낸 이후 정말 오랜만에 국민 앞에 모습을 드러냈는데 우려했던 것과 달리 비교적 건강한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이날 기자회견장은 김태우 수사관을 응원하기 위해 모인 애국 시민들과 이날 기자회견을 실시간으로 방송하기 위한 유튜버들 그리고 언론사 기자들이 충돌하는 등 혼잡한 양상을 띠기도 했습니다. 이날 오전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 십구 층에는 약 이백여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취재진은 물론 일반 시민들과 방송을 하는 유튜버들이 한데 뒤섞여 자리를 가득 채웠는데 애국 시민들은 아침 일찍부터 회견장을 찾아 김태우 수사관님 응원합니다, 김태우 수사관 지켜내자 등 피켓과 태극기 등을 들고 김 수사관을 기다렸습니다. 기자회견 시간인 열 시가 임박하자 혼잡이 극에 달했고 회견 모습을 담으려는 사진기자들이 회견장 앞으로 나가려 하자 미리 자리를 잡은 시민들과 유튜버들 간에 약간의 몸싸움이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어두운 코트와 보라색 넥타이를 맨 김 수사관이 장내에 입장했고 약간 상기된 표정의 김 수사관은 입장 후 옅은 웃음과 함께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된 노트북에 써져 있는 기자회견문과 취재진을 번갈아가며 응시하면서 약 오십여 분 동안 자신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김태우 수사관의 이날 기자회견을, 기자회견의 변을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금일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사일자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를 시작으로 제가 제보하였던 일련의 상황에 대하여 제보 내용의 정확성을 확인드리고 그에 대하여 올바른 평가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청와대 특감반에서 세계 정부 연속으로 근무하면서 친여, 친야를 가리지 않고 비리가 포착되면 집중적으로 첩보를 생산하는 자세를 견지하여 왔습니다. 눈치를 보며 일을 할 것이면 검찰 수사관을 진작에 그만두었을 것이며 이 길을 걸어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히 이날 김 수사관은 그동안 자신이 제기한 의혹에 관해 설명하고 자신을 비리 혐의자로 표현한 일부 언론 보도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김 수사관이 추가적으로 폭로한 내용 중 주목을 끌었던 부분이 있는데, 김 수사관이 기자회견 말미에서 자신의 상관이었던 박형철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에 대한 뒷얘기를 풀어놓는 중에 나왔습니다. 김 수사관의 말에 따르면 회식 자리에서 상관인 박형철 비서관의 공식 건배사는 조국을 위하여 민정아 사랑해라는 구호였다고 합니다.
상관들이 조국을 위하여 라고 선창하면 저희 쫄병들은 민정아 사랑해 하면서 폭탄주를 마셨습니다.
특히 박 비서관이 조국 수석에 대한 충성을 강조하며 심지어 임종석비서실장에 대한 비리 정보도 가져오라고 했다는 발언도 있었는데, 이 발언이 나올 때는 장내가 술렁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임종석비서실장에 대한 비리 정보도 가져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김태우 수사관은 최근 집 앞에 수상한 사람들이 서성대고 있고 초인종을 누르고 그냥 간 경우도 있는데 만 육 세와 두 돌이 지난 아이들이 불안에 떨고 있다고 말하자 장내에서는 한숨과 함께 인권 탄압 중단하라는 외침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김태우 수사관과 그의 가족에 대한 신변보호가 매우 시급해 보입니다. 한편 김 수사관이 마지막 말을 끝내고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지만 이는 정상적으로 진행되지는 못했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을 받겠다고 하자 이 자리를 지키고 있던 시민들이 공정하지도 않은 기자들의 질문을 받을 필요가 없다면서 강하게 반발했고, 사회를 맡은 변호인이 자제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질의응답 시간은 기자 한 명의 질문만 받은 후 끝났습니다. 이렇게 시민들이 기성 언론에 대한 불신은 이 기자회견장에서도 가감없이 드러났습니다. 기자회견을 마친 후 시민들은 취재진을 향해 욕설과 함께 적대감을 드러냈는데, 이들은 언론들은 정신 차리고 대한민국을 원래대로 돌려놔라, 이게 나라냐 등을 외치며 취재진을 강하게 몰아세웠고, 특히 일부 방송사들에게는 너희들이 나라를 팔아먹었다, 다 똑같은 놈들이라며 강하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시민들에게 호되게 혼나면서까지 취재를 해간 기성 언론, 그렇다면 이날 이 기자회견은 얼마나 비중 있게 다루었을까? 우선 오늘 아침 조간신문이 얼마나 비중 있게 다룰지는 저희가 이 방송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 이후의 일이니까 알 수가 없고, 공영방송을 비롯한 종편의 저녁 메인 종합뉴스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입니다. 엠비씨는 이날 자사의 메인 종합 뉴스 프로그램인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이 건을 아예 다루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이날 케이비에스 뉴스나인에서 김태우 청와대 인사검증 실패, 사실무근 반박이라는 제목으로 한 꼭지만 보도했습니다. 그렇다면 손혜원건에 집중하고 있는 에스비에스는 어땠을까? 이날 에스비에스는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에서 김태우 수사관과 관련된 뉴스를 단 한 건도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종편입니다. 처음부터 이 건과 관련해 비교적 많은 양의 보도를 이어가고 있는 티비조선은 두 꼭지를 보도했고 채널에이는 한 건, 그리고 제이티비씨는 한 건을 보도했는데 제목이 좀 뭐 같습니다. 김태우, 이번엔 출장비 문제 삼아 청와대 정당한 지급, 보도 제목에서 느끼는 뉘앙스가 어떠십니까? 마치 김태우 수사관이 쓰잘데기 없는 것을 문제 삼아 붙들고 늘어진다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지랄 하려면 아예 보도를 안 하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비위를 폭로한 권력 핵심부에 있던 사람의 기자회견을 다루는 기성 언론의 태도 말입니다. 자, 이날 기자회견에 모인 시민들이 왜 기성 언론을 향해 목소리를 높였나 이해가 가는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날 김태우 수사관이 새롭게 문제를 제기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봐서 이날 김태우 수사관이 새롭게 주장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청와대의 출장비 부당 수령 의혹, 민간인 사찰 의혹, 정치인에 대한 표적 사찰, 영장 없는 휴대폰 감찰, 여권 인사에 대한 편파 인사 정황, 앞서 잠깐 말씀드린 바 있는 박형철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의 조국 수석에 대한 충성 요구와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에 대한 감찰 지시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중에서 주목해야 할 내용이 있는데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인사검증 실패 사례로 김 수사관은 염한웅 과학기술자문위원회 부의장을 꼽았습니다.
음주운전 취소 전력이 이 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청와대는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 날 임명을 강행하였습니다.
음주운전 등 인사검증 칠 대 배제 원칙에 따라 관련 첩보를 보고했지만 청와대가 이를 묵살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청와대는 인사검증 기준 발표 이전인데다가 비상임 위원임을 참작해 임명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김 수사관은 특감반 내근직인 김모 사무관이 외부 출장을 나간 것처럼 허위 출장 신청서를 작성해 출장비 천육백만 원을 타갔다고 폭로했습니다. 만약 이 같은 내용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실과 민정수석실이 출장비 신청서를 허위로 작성하는 방식으로 국고를 횡령했다는 말이 됩니다.
진작에 이날 기자회견은 미리 예고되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날 언론은 기자회견의 앞부분만 살짝 방송을 해줬고 이날 오후가 돼서야 기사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대표적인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에서도 같은 양상이었는데 김태우 수사관의 기자회견 소식이 메인 화면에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열받는데 더욱 우파 시민들을 열받게 하는 것은 자유한국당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비록 언론의 홀대를 받았다 하더라도 백 명이 넘는 제일 야당이 달려들어 이 기자회견을 이슈화시켜야 하는 것이 맞을 터인데 자유한국당이 이날 김태우 수사관의 기자회견과 관련해 어떠한 일을 했는지 혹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만 일곱, 여덟 명 정도의 의원이라도 기자회견장에 나와서 김태우 수사관과 동석을 해줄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국당 의원들은 곱빼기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윤영석 수석 대변인의 논평만 하나 나왔는데 이조차도 언론에 잘 노출되지가 않았습니다. 그 백 명이 넘는 의원들 중에 누구 하나 따로 인원 편성을 해서 기자회견장에 가야 한다라고 말한 의원이 하나도 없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만 뉴스를 좀 마치겠습니다. 더 이상 방송하다가 쌍욕 나올 것 같습니다.